반갑습니다. 오늘은 작년 세마고등학교 2학년 2학기 중간고사 문제인데 미적분이에요. 그죠? 예, 다른 학교보다 조금 빨리 가는 학교들이 좀 있죠. 그래서 1번부터 한번 문제를 풀어봅시다. 그래서 1번 x가 0으로 가까이 갈 때 1 플러스 2x분의 x분의 2니까 이거 2x분의 이렇게 바꿨으면 되죠. 2x에 2x분의 1제곱 곱하기 4 이렇게 고쳤으면 될 텐데 극한을 x를 0으로 보낸 극한이 요게 2니까 2의 4제곱 이렇게 해주면 될 거고, 그 다음은 2번 몇 장을 조금 킵시다. 2번을 보시면 fx가 2의 x제곱 곱하기 시컨트 x, 그러면 f'x를 구해보면은 2의 x제곱에 시컨트 x 플러스 시컨트를 미분한 시컨트 x 탄젠트 x 이렇게 되겠죠. 그래서 4분의 파이가 집어넣으면 뭐가 되느냐를 물어봤으니까 2의 4분의 파이, 얘는 루트 2죠. 그리고 얘는 1이니까 루트 2. 그래서 2 루트 2의 2의 4분의 파이. 그래서 2번. 그 다음은 3번을 봅시다. 이렇게 주어졌을 때 an의 극한을 구하라가 문제죠. 그러면 양변에 우리가 n이 무한대로 갈 거라서 얘가 뭐 무한대는 아니죠. 어차피 제곱에 더하기 1이니까 양수기 때문에 4n제곱 플러스 2n 마이너스 1분의 3n제곱 플러스 1 뭐 이렇게 해서 하겠죠. 그쵸? 해보면 여기도 4분의 3이고 여기도 4분의 3이니까 an을 구하는 거기 때문에 2를 더해주면 돼서 4분의 7. 계속해서 4번 사인 알파가 3분의 1, 코사인 베타가 3분의 루트 3일 때 9 사인 알파 마이너스 베타. 그러면 사인 알파 마이너스 베타에 해당하는 게 사인 알파, 코사인 베타, 그리고 마이너스 코사인 알파의 사인 베타 이렇게 되겠죠. 이제 대입만 하면 되는데 사인 알파는 3분의 1이라고 나왔고 코사인 베타는 3분의 루트 3이라고 나왔고 코사인 알파를 구해야 되는데 알파가 1, 4분면의 각이니까 이거 뭐 삼각형을 그려서 하든 어떻게 하든 3분의 2 루트 2가 나올 거고, 사인 베타인데 베타는 지금 4, 4분면의 각이라 그랬으니까 사인이 마이너스로 나올 거라서 이렇게 될 거고, 계산을 하면은 3에서 루트 3을 뺀 거죠. 9에서 뺀 거니까 이렇게 생각하면 돼요. 복잡하네. 그렇죠? 암산하려고 하니까 3의 루트 3, 뭐 여기가 베타인 상황이니까 여기가 루트 6 이렇게 되겠죠. 그러면 사인이니까 마이너스 3분의 루트 6인데 어차피 부호 앞에서 바꿔놨으니까 이렇게 되겠죠. 그러면 얘는 9분의 루트 3 플러스 4 루트 3, 그래서 9분의 5 루트 3인데 9를 곱해라 라고 했으니까 5 루트 3. 계속해서 5번 t가 양수에 대해서 x는 이렇게 나와 있고 y는 이렇게 나와 있을 때 dy dx를 구하라. 그러면 dy dx는 dy dt, dx dt니까 y를 t에 대해서 미분을 하면 1 마이너스 얘가 뭐가 되죠? t의 3승분의 4. 그리고 x도 역시 미분을 하면 1 플러스 t 제곱분의 2 이렇게 되죠. 그래서 t에다가 1을 집어넣으면 되는 형국이니까 이제 1을 집어넣으면 1 플러스 2분의 1 빼기 4. 그래서 마이너스 1에 해당하겠다. 그래서 크게 어렵지 않죠. 다음은 6번을 봅시다. an, bn에 대해서 n이 무한대로 갈 때 n제곱분의 an이 3으로 가고 n제곱분의 bn의 급수가 10일 때 얘를 구하라. 그러면 분모분자를 n제곱으로 나눠야 우리가 뭔가 하겠죠. 그죠? 그래서 limit n이 무한대로 갈 때 n제곱으로 나눠서 쓰면은 n제곱분의 bn 플러스 2 마이너스 n제곱분의 4 그리고 n제곱분의 an 플러스 1인데 n제곱분의 bn은 얘가 수렴하니까 0으로 갈 거라서 0 더하기 2 빼기 0이죠. 그리고 얘는 3이라 그랬으니까 아, 여기 잘못 썼죠. n분의 1이죠. 그러면 여기는 3 이렇게 되겠죠. 그래서 2분의 3. 다음 7번 fx가 이렇게 나와 있는데 최대값을 구하라. 그러면 x의 절대값이 1보다 작다면 1보다 작다면이죠. 1보다 작다면 얘네들이 0으로 갈 거니까 이때 fx는 2로 나올 거고 x의 절대값이 1보다 큰 경우는 무한대분의 무한대니까 계수를 분모 분자를 x의 2n제곱으로 나누면 결국은 x분의 1이 나오죠. 그리고 f1 같은 경우는 1을 집어넣으면 2분의 3, f-1은 집어넣으면 2분의 1 이렇게 나오죠. 최대값을 물어봤으니까 그냥 2죠. 그죠? 여기는 x분의 1은 x가 절대값이 1보다 큰 상황에서 볼 거니까 1보다 커질 수가 없어서 그래서 2. 그 다음은 8번.
8번. 계수가 1인 3차 함수 fx와 gx가 이렇게 나와 있는데 fx, gx가 1에서 연속이다. 그러면 저 gx를 조금 정리해서 우리가 곱한 결과를 써보면 x가 1로 가까이 갈 때 fx, gx가 함수값하고 같아야 되니까 g1이 0이기 때문에 결국은 0 이렇게 나오겠죠. 그죠? 그러면 얘는 어떻게 되냐면은 x가 1로 가까이 갈 때 ln 그리고 x-1의 제곱 플러스 1, 얘가 진수인 gx고 여기에 fx가 곱해지는 꼴이다 라는 거겠죠. 이게 0으로 나와야 된다라는 거죠. 그러면 x-1을 t라고 고쳤으면은 얘는 limit t가 0으로 가까이 갈 때 로그 t제곱 더하기 1 요 상황인데 여기 그리고 뭐 f 조금 애매하네요. 그죠? t 플러스 1 뭐 이렇게 되는 상황인데 분모자를 t제곱으로 나누게 되겠죠. t제곱으로 나누면 얘가 1임에도 불구하고 얘가 0으로 가야 되는 상황이죠. 그죠? 그러면 fx가 어떤 형태가 돼야 되냐면은 결국은 x-1의 세제곱이다 라는 거겠죠. 그럼 3 집어넣으면 결국 2의 세제곱이니까 8. 다음은 9번. 첫째 항이 양수고 공비가 마이너스 2분의 1보다 큰 등비수열 an. 그러면 a1은 a는 양수라 그러고 공비는 마이너스 2분의 1보다 크다. 그래서 옳은 것을 골라라. 급수, 얘가 수렴하면, 제가 수렴한다는 거는 공비가 마이너스 1과 1 사이에 있다는 거니까 지금 마이너스 2분의 1보다는 크다고 했기 때문에 이렇게 있게 되겠죠. 그죠? 그러면 2의 n제곱 곱하기 an은 뭐냐면은 공비가 2r로 바뀌는 거죠. 그러면 마이너스 1 하고 여기는 2 이렇게 되겠죠. 그럼 이게 언제나 발산하냐? 마이너스 1하고 2 사이에는 마이너스 1과 1 사이에 있는 것도 있기 때문에 틀렸죠. 그 다음은 니은, 요게 수렴하면 이게 수렴한다는 건 역시 공비가 이렇다라는 얘기죠. 그래서 마이너스 2분의 1보다는 크고 r이 1보다는 작은 상황에서 얘의 합은 0보다 크냐를 물어봤어요. 그러면 시그마 n이 1부터 무한대까지 an인 경우는 1-r분의 a니까 1-r분의 a 이렇게 쓸 거고, 그 다음에 n이 1부터 무한대까지 a의 2n인 경우는 공비가 1-r 제곱에 해당할 거고 첫째 항이 두 번째 항이니까 ar 이렇게 되겠죠. 그죠? 그래서 얘네 둘이 더한 게 0보다 크냐를 물어봤어요. 그럼 더해봐야죠. 그러면 통분해서 쓰면은 1-r제곱에 a의 1 플러스 r 플러스 ar 이렇게 되나요? 그죠? 그럼 이렇게 쓰면은 우리가 1-r 제곱에 얘가 뭐가 되죠? A로 묶었으면은 1 플러스 2R 이렇게 되겠죠. 그러면 분모는 0보다 크죠. 지금 범위가 이러니까 분자의 범위를 봐야 되는데 2R을 범위를 구해보면은 여기 썼죠. 그럼 2R 플러스 1이 양수니까 이게 0보다 크겠죠. A는 이미 양수라고 했으니까. 그래서 니은은 맞고, 그 다음 디귿 급수이게 수렴하고 역시 공비가 요 범위 내에 있고 bn에 대해서 bn이 0으로 가면 이거랑 이것이 수렴하냐, 얘는 뭐 그냥 따로따로 봐도 상관없는 애죠. 그죠? 이걸 수렴한다고 했으니까 결국은 물어보는 게 bn의 극한값이 0일 때 급수도 수렴하냐에 대한 문제인데 pn은 뭐 아니겠죠. 그죠? 뭐 n분의 1 대표적으로 이런 애들이 있죠. 그래서 얘는 수렴하지 않는다. 그래서 니은만 맞아서 2번.